환영합니다 여러분, 이이구입니다. 오늘 제가 어떤 이유로 이렇게 카메라를 켜냐면요, 오늘 제가 찍어볼 영상은 오랜만에 돌아온 이이구의 쿠킹 스튜디오 2탄 촬영을 위해서 이렇게 카메라를 켜봤습니다. 오늘 제가 음식을 맛보여줄 게스트는 바로 빠빠라빠빠빠 빠빠빠빠빠 이지혜 양입니다. 지혜가 되게 오랜만에 저희 집으로 <laughs> 놀러왔는데요. 제가 오늘 선보여줄 음식은 늘 그렇듯이 지혜가 <laughs> 맨날 먹는, 지혜가 저희 집에 오면 항상 먹는 바질페스토 파스타를 첫 번째로 만들 거고요. 두 번째로는 제가 최근에 그 유튜브의 알고리즘의 선택을 받아서 그 마스터쉐프 코리아에서 예전에 1등을 하셨던 최강록 님이 계세요. 그분이 이제 올리브 TV였나? 그 TV랑 같이 이제 그 촬영을 해가지고 자기의 요리를 이제 막 만들어가지고 그런 걸 보여주는 그런 걸 촬영을 하셨었는데, 그 중에서 <laughs> 계란찜 우동이라는 게 있는데, 생각보다 간편할 것 같아가지고 쉽게 만들 수 있을 것 같아서 그거를 한번 도전해보려고 합니다. 근데 음식 만들기 좀 귀찮다. 그냥 대충 있는 거 먹으면 안 될까?
배고파! 빨리 해!
집에서 언제 있는데 그냥 그거 먹어라.
싫어!
<laughs> 그러면 저희 오늘 쿠킹 스튜디오, 그럼 지금부터 요리를 시작해봅시다. 이이구의 쿠킹 스튜디오. 오늘 만들어볼 음식은 바로 바질 파스타 우동 계란찜.
어.
오늘의 준비물은? 오늘은 제 새로운 시도 우동 계란찜을 해볼 거라서 이 가스 우동 이게 필요하다 그래서 이걸 샀고, 파스타에 들어갈 파스타 면, 그리고 마늘 빻은 거, 그리고 마늘 자른 거, 슬라이스한 거, 그리고 바질 페스토. 뭔가 없는 것 같은데 올리브유를 안 꺼냈어요.
근데 보통 마늘, 간 마늘이라 하지 않아? 빻은 마늘이라 그래?
빻은 거잖아.
언니를 빻고 싶어지는걸?
해보실까요? 그러면 우선 새우를 까자.
응. 새우 나 잘 까, 이제.
새우도 이렇게 준비를 해놨습니다.
돌아갈래!
자, 해봅시다. 오늘 요리가 많으니까 부지런히 해야 돼. 우선 후라이팬에 웍에 기름을 숄롤롤롤 두르고, 오늘은 양파가 없으니까 양파를 안 넣겠어요. 너 마늘 안 먹지?
그 영상도 찍어야 되는데 나 편식 고쳐주기요.
그러니까 그래서 오늘 그냥 그걸 찍을까도 싶었어. 만들기.
날 고쳐줄 수 있을 것 같아? 우리 엄마 아빠도 못 고쳤어.
불효녀다.
우리 엄마 아빠도 포기했다고. 내 편식? 아빠 때문이야.
옆에서 파스타 면을 익히는 동안 계란찜 우동을 위한 계란을 준비해보겠습니다. 계란을 3개를 까야 된대요. 껍질 들어갔네. 참고로 손 씻었습니다.
언니 아까 화장실 갔다 왔잖아.
아, 조용히 해. 너무 말 안 하면 아무도 몰라.
아까 배꼽 푸는 거 봤어.
최강록 도전자가 그랬는데 계란을 휘핑기로 너무 쳐서 하면 안 좋다 그랬어요.
왜죠?
몰라요. 제가 요리사는 아니잖아요. 그리고 저도 몰랐는데 저는 그래서 맞는지는 모르지만 제 요리사는 아니잖아요. 제가 나오려면 약간 이쯤에서 요리를 해야 되거든요.
<laughs> 사회적 거리를 두고 있네요.
네. 요즘 사회적 거리두기 중요하잖아요. 제가 레시피를 몰라가지고 살짝 보고 왔는데요. 이 계란 푼 거에다가 얘를 500cc를 넣어줘야 된다는데 전 그런 거 몰라요.
딴딴 따라란 딴딴 따라란. 과연 이 요리는 성공할 것인가? 그녀의 비장한 웃음이 나를 더 긴장하게 한다. 그녀는 나에게 쓰레기를 먹일 작정인가?
뭐 대충 이 정도면 될 것 같아요. 남은 것 버려. 이제 면을 열심히 삶아주고 우동면도 지금 그냥 삶을게요. 이 계란찜 같은 경우는 찜기를 또 이용을 해야 돼가지고 미리 이렇게 해놓을게요. 자리가 없네요. 핫 뜨거워 핫 뜨거워 주님의 사랑. 오늘 설거지거리 개 많다. 원래 새우를 파스타에는 4개를 넣고 그 우동에다 2개를 하려고 그랬는데 보니까 그냥 새우를 위에 고명으로만 올리시더라고요. 그래서 그냥 여기 있는 거 모아서 넣으려고요. 그래도 되는 거 아니에요? 내가 먹을 건데? 아몰랑.
더 앙콤하게 해야지.
아몰랑. 파스타 면이 완성되었으므로 옮기고 아, 뜨거!
불을 만들 땐 조심해주세요.
도레미솔.
근데 편해 보인다 그거. 언니 만두가게 사장님 같아.
뭐라고? 아저씨, 여기 만두 3인분이요.
고기 김치!
고기요! 면을 너무 많네? 2인분 했나봐.
혼자 먹으면 1인분이라니까? 나 혼자 먹을 거니까 먹지 마.
자, 이제 마법의 소스.
오. <laughs> 언니 혹시 셜록 봤어? <laughs>
I don't have any friends.
와, 셜록이다.
오이다.
Cucumber bitch다.
치킨, 치킨.
빠세호 빠세호 빠세 빠세 빠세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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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빠세 빠세 빠세호. 우린 저작권으로부터 안전하다.
마법의 소스.
오!
아, 저기요. 뭐 하는 짓이야. 듬뿍. 원래 티스푼 하나 정도 넣는 거라던데.
엥? 나 한국자 넣었는데.
요리를 두 개 하니까 정신이 하나도 없어요. 지금 물이 끓고 있어서 우동면을 넣어야 되거든요. 그러니까 좀 도와주시겠어요?
아, 네, 잠시만요.
그러면 투하.
방금 뭐가 바닥에 떨어졌는데요?
기분 탓이에요. 어디 갔지? 아, 여기 있다.
어? 저거 안 먹을래요.
아, 더워. 아, 더워. 아, 더워.
아.
파스타는 완성됐습니다. 그 사이. 건져야 돼요. 아, 급하다, 급해!
정신없다. 요리조리 돌아가는 이구의 하루.
짠짜잔! 파스타 완성! 분명 1인분만 하려고 했는데 뭐 생각대로는 안 되는 법이니까요. 드세요, 빨리.
네.
면이 좀 불었다.
미쳤습니까, 휴먼?
맛있네.
응, 감칠맛 개쩔어. <laughs> 나에게 젓가락이 왜 두 개인 줄 알아? 귓구녕을 찌르고 <laughs> 콧구녕을 찌르고.
면이 살짝 불긴 했는데 맛있습니다.
아, 해치웠다! 자, 오랜만에 바질페스토를 드셨는데 맛이 어떠셨나요?
존맛대! 아, 또 기쁨의 댄스를 쳐드리죠. 이번 업그레이드 버전이다.
빰 빰빠바바밤 빰.
개맛대. 빰빰빰 걔 어떻게 하더라? 이거 빰 빰빰.
제발 잼지 좀 가만히 냅둬.
언니도 연령 제한 걸리고 싶어?
안돼! 이렇게 파스타까지 해치웠는데도 계란찜이 아직 완성되지 않았어요. 그래서 조금 더 기다렸다가 2차전을 한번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언니 시간을 채워봐.
5분이나?
언니가 5분을 채워봐.
너가 5분을 채워봐! 5분! 아, 네!
<laughs> 여기에 5분을 탁! <laughs> 어때, 마인걸이야? <laughs> 이따 보자니까요?
뭘 자꾸 보고 계시는 거죠? 이게 다 익었는지 확인을 해보려면 이렇게 젓가락으로 푹 쑤셔서 맑은 육수가 쇼 올라오면은 된다 그랬거든요? 맑은가? 어? 그치? 방금 봤어?
아니?
쇼 올라오잖아.
안 보이는데.
됐다! 난 보여! <laughs> 난 보인다고! 된 거야! 됐잖아!
아주 맛있게 완성이 됐습니다.
원래 이 표면이 이러면 안 되는데 제가 랩 씌우는 걸 깜빡해가지고 그냥 이렇게 됐어요.
아! 이거는 귀염이라 이런 거 못하는데.
몰라.
엄마! 나 이거 꺼내줘!
짜잔.
마음의 눈으로 보세요, 그냥. 보인다!
너무 힘들었다. 아, 설거지 마. 한번 제가 맛을 봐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동 면이 들어있는 계란찜.
우와.
개 뜨거울 것 같지 않아?
일단 입에 넣지 말고 일단 불금어, 제발. 아니, 아니.
이건 아니야?
시켜서 좀 넣어, 입에. 성격 급해가지고 어떡해. 어때? 별론가 본데? 소금 넣어야 되는 거 아니야? 싱거워? 아니야!
맛있게 먹으려고 그랬대. 냄새가 되게 좋아요.
아, 짜!
아, 너무 많이 했다.
짜? 잘 섞었어? 근데도 짜? 뭐 들이붓더라. 맛있어졌는데?
와, 개짜.
짜긴 짜다.
여러분, 어떻게 꾸역꾸역 다 먹고요. 물을 한 8컵 정도 마셔서 지금 물배가 겁나 찼거든요. <laughs> 이게 맛이 없었던 건 아닌데 일단 소금에 간을 했어야 되나 봐. <laughs> 그리고 그분은 이제 찜기에다가 사용해서 찌셨는데 저는 찜기가 없어가지고 그냥 물에다 넣어서 했잖아요. 그래가지고 그 얘기를 하셨었거든요. 그 센 불로 먼저 3분을 익히는 이유가 육수랑 계란이 분리되지 않게 하기 위함이었는데 제가 봤을 때는 그게 저는 그냥 물에다 넣어서 하느라고 약간 뭐지? 차가운 물에다 넣은 다음에 물을 끓여가지고 익히는 방식으로 했잖아요. 그 과정 중에서 분리가 돼버린 것 같아요. 그래서 계란찜은 계란찜대로 뭉글뭉글하게 있고 육수는 육수대로 이렇게 있고 이렇게 완성이 돼버려가지고, 근데 솔직히 말해서 맛이 없진 않았거든요. 근데 약간 싱거운 느낌이 있어가지고 계란에 제가 간을 안 해가지고 육수가 짜니까 계란에 간을 안 했는데 그 계란에 간을 했어야 됐을 것 같고 일단 너무 싱거워서 그래서 저희가 참치 액젓을 추가를 했는데 제가 너무 많이 부은 거예요. 너무 짜가지고 설탕을 또 넣었는데 짜고 달아요. 그래서 일단 다 먹긴 다 먹었어요. 절대 버리지 않았습니다. 계란 조금 버리고 다 먹었는데 국물까지도 먹었거든요. 그래서 물 8잔. 이게 조리 과정에서 문제가 좀 있었던 거지 사실 제대로만 만들었으면 맛있었을 것 같아요. 그냥 원래 그 완성된 모습은 계란찜 모습이라기보단 푸딩 같은 그 차완무시 같은 느낌이었거든요. 근데 차완무시가 아니라 이상한 계란찜에 국물 있는 계란찜에 <laughs> 우동사리가 들어간 괴식이 됐는데요.
국물? 우동? 계란찜.
계란찜. 그래서 다시는 그냥 도전하지 않겠습니다. 그냥 나댔어요. 그냥 좋게 파스타나 2인분 해서 만들어 먹을걸 굳이 저런 것까지 만들어가지고 배가 너무 불러요. 그래서 오늘의 <laughs> 이이구의 쿠킹 스튜디오 제2탄은 이렇게 뭐지?
마무리가 되겠습니다.
<laughs> 마무리를 해봤습니다. 다음번에는 또 어떤 요리를 가지고 올지 여러분 긴장하시라고요. 오늘처럼 계란찜이 나올 수도 있어요. <laughs> 궁금하지? 여러분 오늘 영상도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림 설정 그리고 댓글도 많이 많이 달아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럼 여러분 오늘 하루도 행복하고 즐겁고 보람차고 재미있는 하루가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럼 오늘의 이구랜드 여기서 퇴장합니다. 안녕! 촬영 중인지 몰랐네요. 제가 이렇게 항상 문학에서 손을 놓지 않고 따뜻한 모닝커피와 그리고 문학, 이게 바로 저의 리얼 브이로그거든요. 이재 씨 아이스로 타드려요?
네, 저 얼죽아 협회 회장입니다.
저도요.
아우 진짜.
뚜껑이 어디 가지?
<laughs> 언니 이거 리얼 감성 브이로그잖아. 뮤트해.
어이!